항공정비사란 무엇일까? mybest 개인 맞춤 진로 로드맵. 꿈구두 교육에서 알려드릴게요. 항공정비사는 항공기 운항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인을 제거하기 위해 비행 전후 주기적으로 항공기의 안전, 장비 활동을 책임지고 조율하는 기술자를 말합니다. 관련 학과는 항공정비학과, 항공기계공학과, 기계공학과, 항공기계학과, 전기제어계측공학과 등. 비슷한 직업은 항공산업기사, 항공기체기술사, 항공기관기술사 등이 있어요. 필요한 적성은 특별한 책임감과 꼼꼼한 성격, 기계의 고장 원인을 찾아내기 위한 정비 지식, 분석력과 인내력, 원활한 업무 수행을 위해 외국어에 대한 실력과 흥미 등이 필요해요. 어떻게 직업을 갖게 되나요? 공채나 특채를 통해 항공기 업체에 채용될 수 있습니다. 어떤 자격증이 도움이 되나요? 항공정비사, 항공기체정비기능사, 동력기계정비기능사, 궤도장비정비기사 기능사 등이 도움이 돼요. 평균 연봉은 4,099만 원입니다. 미래 전망 요인으로는 과학기술 발전, 기업의 경영전략 변화, 산업 특성 및 산업구조 변화, 환경과 에너지, 법제도 및 정부 정책에 따라 증가 요인과 감소 요인이 있습니다. 어떤 진로 과목을 선택할까? 물리학이 융합과학, 수학탐구 과제, 기하, 사회문제 탐구, 공학 일반, 실용 영어, 진로 영어, 고전과 윤리, 여행지리를 선택하면 좋아요. 직업 관련 추천 도서는 어쩌다 파일럿, 플레인 센스, 파일럿의 진로 탐색 비행, 물리의 정석, 공학 계열 진로 진학 직업, 학생부 끝판왕 경상 자연공학 의생명편 등이 있어요. 직업 관련 추천 영상은 IM 취업왕, 항공정비사 일부, 항공정비사 국내 취업이 막혔는데 이것 준비하세요. 아시아나 항공정비사 선배의 취업 꿀팁, 한항전 항공정비과를 꼭 보는 걸 추천드려요. 자료 문의는 꿈구두 교육 홈페이지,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밴드 오늘과 내일의 학교를 참고하세요.